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고성 덕명마을 쪽에 어, 볼락 탐사 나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한 세 번인가 아마 여기서 영상을 찍었던 곳입니다. 봉화, 봉화, 봉화마을? 예, 봉화마을 그쪽 앞에 테트라 방파제로 왔습니다. 지금 이제 해도 넘어갔고, 어, 김여사랑 같이 볼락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막, 막 해가 넘어갔기 때문에 애들이 아직 피지는 않을 거고, 처음에는 지금 바닥권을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도 좀 간다. 일단 물은 잘 가네.
와, 나 오래간만에 낚시 나왔다.
지금 바람은 없는데 거의 사십 초 정도 되니까 바닥을 찍습니다. 지금.
아, 야, 입질한대. 테트라 밑에서 딱 하네. 옆에 다 와서.
원래 그런데, 원래 대, <clears throat> 지금은 밖에는 크게 뭐 장애물 같은 게 없으니까 애들이 테트라 속에 숨어 있다가 나와서 입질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겠지. 테트라 뿌리 앞에 딱 오면 테트라에 숨어 있던 애들이 나와서 딱 입질하고 테트라를 쏙 들어가고. 어?
잡았다고. 어, 뭐고? 볼락이가. 어, 사이즈 괜찮은 것 같다. 아이씨, 맞나? 볼락 맞나? 어, 야, 뭐고 안 보인다.
쏨베이.
아, 놀래라, 야.
<laughs> 응.
오이씨, 쏨뱅이가. 어, 나 볼락 큰 거 잡았다고.
와,
와, 어디 갔노?
김여사 쏨베이. 한 십구 정도 되겠는데 알을 빵빵하게 뺐습니다.
아, 볼락이면 좋을 낀데.
근데 아, 이 아들이 알을 뱅긴지 뭘 많이 무서 그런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일단 아, 야는 항문이 빠져 있는 거 보니까 알 뱅 거 맞습니다. 가라.
와, 볼락이면 딱 죽이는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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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먹고. 또 쏨뱅이가.
어, 볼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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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이다.
어? 볼락이다. 오, 야. 오, 사이즈 괜찮아. 자기 잡아라.
아야.
미안. 어이, 너 던지놨나? 오, 아이, 기분 좋아.
오, 사이즈 좋다.
어?
사이즈 좋아.
그니까.
와, 김여사가 볼락이 잡았습니다. 드디어. 한 십팔 정도. <laughs> 딱 테트라, 어, 테트라 딱 앞에, 발 앞에 바로 다 와서 지금 잡혔습니다, 얘가.
야, 묵직하다, 자기야. 어.
오. 지금 여기는 테트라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고, 멀리서, 네, 테트라 없는 데서, 이게 장애물 없는 데서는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제 볼래기들만 멀리서 펴가지고 물 때는 있었는데, 여기는 좀 쓸만한 애들은 대부분 다 테트라 뿌리 앞에 딱 왔을 적에 거기서 물고 들어가는데, 한 줄로 서가 있으니까 내가 그쪽으로 못 던진다 이거 지금.
희망을. 아, 어쩔 수 없다, 그래.
<laughs> 이쪽 밑에 내려갈 수가 있는데 제가 내려가면 카메라에 안 나옵니다. 카메라 날 자리가 없어요.
응? 입질한다.
그래도 입질만 한다. <laughs> 와, 환장하겠네.
<laughs>
또 오면 또 빼놨대. 야씨.
입질만 하는 게 어디고 또. 입질 안 하고 있어봐라. 또 지겨워서 못 한다, 낚시는.
아우, 허리야, 허리야. 아우, 배도 고프고요. 왔다. 짧은 거 한 개네 왔다.
진짜.
<laughs> 이, 이런 게 올라온다니까, 그래.
아, 그러네.
이런 게 입질한다니까 계속. 새끼들.
쫓겨는 것들 막 입질. 와, 완전 젖볼락이다, 그자?
십 센티미터짜리. <laughs> 가라. <laughs> 그래서 내가 웜을 갖다가 긴 거를 끼놔놓고 짧은 걸로 안 바꾼 기다. 저것들 올라올까봐.
이거 짚어갖고 한쪽 다리 올리고 쉬고, 한쪽 다리 올리고, 어, 왔나?
또 왔다 봐라. 이거 봐라.
젖볼락이가.
<laughs> 어? 요번에는 저 볼락이 아닌갑다.
어?
오, 크다.
아까보다는 소리가 큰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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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에이, 그리 크진 않고.
오, 뭔데? 아까보단 크네.
아까보다 훨 크지. 이거는 십오, 십육 되겠는데.
나도 원 바꿀래.
와.
어, 나는 젖볼락도 입질 잘 안 하는데.
보자. 몇 센치고? 딱 십오다. 딱 십오짜리. 가라.
자기 손에 옆에 있으면 십오 안 보인, 안 돼 보인다.
<laughs> 원 바꿔줄까?
어, 잠깐 하고 하고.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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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에이.
오, 나 잡았다. 뭐고? 볼락이가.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어, 볼락, 볼락 먹다, 볼락 먹다.
오, 야, 야, 야. 아이, 자, 된다. 기준 사이즈 되지? 오, 좋다.
처음에 잡은 그만 하겠는데.
어, 됐나?
됐다, 됐다.
어이, 기분 좋다.
작년에 딱 나오던 자리는 올해도 나오네. 어, 김사 또 잡았습니다. 이것도 한 십팔. <laughs> 보자. 재보자. 와, 딱 십팔이다, 야. <laughs> 십팔 센티미터.
와, 십팔이면 사이즈 좋네?
이거면 돼도 뭐.
그러니까.
와, 이 뭐고?
어? 입질한다.
입질하자 지그에다 트집으로. 아, 아까 목줄 좀 쓸리가 있더만, 그,
터집빛나.
아, 새로 멜라 하다 그냥 했더만은.
잡았다, 자기야. 아이, 먹고. <laughs> 미안해라. 어, 어떡해.
와,
와.
김여사 한 십 센티미터, 안 되겠다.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거 한 마리 참. <laughs> 가라, 가라, 가라. 쇼크리더가 피면, 아, 갈아야겠구나 싶을 때는 바로 갈아야 됩니다. <laughs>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이, 아까워라.
와, 자기 선상 타고 그리 잡았을 때 재밌었겠다.
재밌었지.
어, 어, 두 마리만 잡아도 이리 좋은데.
약 올리는 기지, 지금.
어, 야.
자기야, 잡았다. 자기야, 잡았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맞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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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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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이씨, 잘하는데.
자, 오, 기분 좋다. 오늘 내가 오래간만에 왔다고 막 잡혀주네. 아까보다는 조금 수심층이 올라왔는데요.
김사 또 잡았습니다. 십칠. 요, 좀 하는데.
아이,
야, 이 포인트 참. 뭐 어쩔 수가 없다.
이쪽으로 그냥 정면으로 던지더라.
정면으로 던지도 그 자리가 아니다, 그.
자기가 어차피 자리가 불편해서 어쩔 수 없다. 자기야, 내 데리고 와서.
어, 이 또 깔치 왔는가 보다. 내가 또, 아까도 깔치였는가 봐, 그라모. 에이씨.
아따, 참말로 하자마자 일 타 일 피고 자기 오늘.
오늘 지금 제비 다섯 개째 연달아서 지금 해먹고 있는데, 씨.
깔치가 지금,
아이씨. 진짜 환장하겠네.
아, 깔치들이 설치 뭐. 어, 왔다, 왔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기야, 나 또 잡았다. 오, 야, 사이즈 좋다. 오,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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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라. 떨어진대. 아까보다 크다.
아이고야, 오늘 잡은 게 제일 큰데. 어휴.
오, 야, 볼락 맞지?
어.
어이, 통통하다, 야, 그거.
볼락 아니고 볼래기.
와,
그 자리는 이제 집어댔는가 봐.
그렇나 보다.
똑같다. 십팔.
어, 근데 사이즈 통통하던데, 느낌이.
오, 십구다. 십팔 점 오.
식구가.
<laughs> 십팔 점 오 김여사.
어,
오늘 자기 혼자 분량 다 빼라.
뭐이씨.
어. 쫓기고 뭐 내는 어차피 대도 안 하는데 뭐.
아니, 어차피.
깔치들이 지금은 내하고 안 친해야 되는데, 씨기들. <laughs>
나도 아까 떨어먹다, 이가. 깔치가 아직까지 붙어있는, 멀리 붙어있는갑다. 조금.
또, 또 그래라, 씨.
잘해라.
그럼 내가 어찌 잘할게요.
잘해가 피해 다니라. 왔나?
아따, 이거는, 이거는 볼락이다.
어, 된다. 어디고?
볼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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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이다. 어, 크다.
오, 되네. 자기도 이제.
오, 이씨, 에이씨.
집어 됐나 보다, 애들. 뭔데? 쏨뱅이가. 뭔데? 와.
망상.
아, 참나.
<laughs> 오늘 진짜 뭐 안 되네, 진짜. 참말로 와 이라노. 가라, 가라, 가라.
땡콩을한테 때려뿔까, 아이가.
에이씨. <laughs> 와, 이 오늘 참.
와, 자기 좋다 말았네.
와, 진짜 좋다 말았네, 씨.
와, 내 큰 거 올라온다고.
뭐라고?
내, 내 몇 마리 잡았노? 너무 많이 잡아.
지금 내 약 올리는 기자.
내 많이 잡아갖고 몇 마리 잡았노? 기억도 못 하겠다.
쫓겨는 거 두 마리하고 여섯 마리 잡았다, 이거. 쏨뱅이하고 일곱 마리. 전개하고 여덟 마리.
왔다.
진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볼락이다, 요번에는.
볼락 얼굴인가 확인해라.
그렇지. 오, 볼락이지롱.
어, 맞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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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또 한 마리 꼬시냈다. 아야. 저도 한 마리 했습니다. 십칠짜리. <laughs> 어, 또 힘들다.
자기 아까 십오 되는 거 살려줬잖아.
어.
그 두 마리네, 그럼 뭐, 자기는.
<laughs> 씨, 들어보라, 씨.
뭐, 뭐 들어봐.
좀 잡았다고, 에이씨, 참말로.
아이, 아니, 그걸 살려주면 안 되지.
아, 그거 뭐하고.
열로 던졌다.
어차피, 어차피 이것들 다 살려줄 낀데.
그거야, 그렇다. 많아.
저 내려가는 게 딱 맞는데, 그래. 내려가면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내려가 둘이서 같이 할까? 비잡지?
어, 내려가도 되긴 되는데.
아니, 자기 통을 갖다가 자기 밑에다가.
자기가 이거 뭐 내려간다.
아, 참 올라가기도 힘들겠네.
다리 길이가 되나? 잘리가도 많으시로.
니한테 다리가 짧았어. 맞네.
다리 길이가 문제가 아니고 뛸 수가 있어야 되는데.
맞네, 맞네. 안 된다, 참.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볼락만 피주면 딱 재밌는데.
볼락들이 쫙 펴서 입질해주면 세사수오는 게 또 볼락 낚시인데,
그 위에 피주면, 그자?
요런 데서 이제 딱 돌 앞에, 저거 은신처 앞에 가야 입질하고 이럴 때는 환장합니다.
힘들지.
<laughs>
근데 볼락이 많아야 이 볼락이 피는 기가.
꼭 그런 것도 아니다. 뭐 물 흐름이나 이런 게 뭐가 맞아 떨어지거나 하면 어, 뭐 수면에 떠가지고 막 난리 구슬지길 때도 있는데,
어. 위로 막 올라오나. 어.
또 내려가야 되나?
응?
<laughs> 또 내려가서 또 뛰어 올라와야 되나?
나도 물이 빠진 게 입질이 잘 없다.
아우, 좁게 깊은 데서 입질할 거리 이제.
그런 게는 지금 나
왔다 왔다 왔다.
왔나?
이 내려오면 된다니까. 그래. 저 자리를 아는데.
어, 잘 잡았네.
와이씨.
그 왔다 갔다 불편해서.
아이고, 씨, 생각만
어. <laughs> 니 오늘 운동 잘하네.
에이? 이것도 십오짜리인데. 에이, 좋다 말았네.
널리, 널리.
또 십오짜리. <laughs> 가라, 바로. 왔다.
어.
딱 그 구석에 있네. 에이, 또 십오다. 또 십오짜리. 바로 가라. 가라.
아, 입질이 없다, 자기 여기.
왔다.
오, 다 입질했는데.
어우와.
아, 네. 에이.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박는다, 박는다.
오, 뭔데 맞나?
어우, 크다. 어이구, 쏨뱅이 크다.
아이,
어이구, 쏨뱅이 크다.
나, 아,
<laughs> 돼지 쏨뱅이. 와, 쏨뱅이 큽니다. 가라. 가거라, 가거라. 가자, 가자. 가는 걸로 하자. 일단 자기 먼저 나가라.
내가 들,
나가라, 먼저. 일단, 일단 자기 내보내라고.
날로, 날로 내보내.
어.
어디로 내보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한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낚시를 한 것 같은데, 지금 킵 사이즈 다섯 마리 킵. 근데 킵 아닙니다. 다 살려주고 갈 거고, 애들은 본께에 알배기도 있고 살려줘야 되겠다. 십오 이상이 아마 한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쉽지는 않네요. 그리고 지금 풀치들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지 애들이 피지를 않습니다. 전부 어, 테트라 뿌리 앞에서만 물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제대로 입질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이게 제가 작년에 왔을 때 들물에 잘 됐는지 날물에 잘 됐는지 기억이 없어 가지고 그냥 왔는데, 오늘 도착하자마자 날물이 시작되었고, 아마 여기는 중들물 이후 그 다음에 중날물 정도까지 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어, 시간 나는 대로 이번에는 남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